국민의힘 쪽에서 흘린 찌라시 같은데 내일 윤석열이 하야 기자회견을 한다.
네. 아, 하야.
하야 기자회견, 윤석열 사퇴 기자회견이 열릴 것이다라는 받은 글이 오늘 열심히 돌아다녔습니다.
예. 예.
근데 그러든 말든 암시롱 상관없는 일이다 이거 아닙니까?
윤석열이 하야한다. 그러면은 어차피 대통령직에서 내려와서 뭐 연금이나 뭐 이런 거 좀 받겠다 이런 의도 아니겠습니까? 제가 법적인 걸 좀 설명을 드리자면 윤석열이가 내일 하야 선언을 만약에 해도 탄핵 심판 선고는 나올 겁니다.
네. 해도
그러니까 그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또 하나는 윤석열이가 내일 하야를 하면은 뭔가 본인에게 부여되는 전직 대통령으로서 예우, 이게 살아남거든요.
그럼요.
예를 들면 연금, 뭐 경호, 내지는 뭐 국립묘지 안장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우리 전직 대통령 예우에 관한 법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7조에 권리의 정지 및 제외의 규정이 있는데요. 재직 중에 탄핵을 받아서 퇴임할 때도 예우가 박탈되고요. 금고 이상의 형을 받아 확정될 때에도 박탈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윤석열이가 하야를 해도 어차피 내란 내지는 공천 개입 그리고 수사 외압 처벌받을 게 하늘부터 땅까지 다 끝까지 쌓여있기 때문에 어차피 예우는 다 박탈됩니다. 그러니까 뭐 그건 시간 문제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지.